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담긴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일. 서론, 복음의 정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먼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서 전체를 통틀어 이 한 절만큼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계획을 강렬하게 담아낸 구절은 드뭅니다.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표현에는 끝없이 깊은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는 구절에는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의지가 녹아 있죠. 이것은 감정적 사랑이나 이념적 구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아주 구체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중심축으로 삼아 성경 곳곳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그리고 영생에 관한 주요 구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디 하나님의 사랑은 구체적이다. 사랑의 실체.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우리로 말미암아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단지 감정이 아니라 행동임을 깨닫게 됩니다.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사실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그 독생자는 우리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셨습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라 현실적인, 역사적인 사랑의 증거인 것이죠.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이 말씀은 인간의 공로나 자격과는 전혀 상관없이 베풀어지신 은혜를 보여줍니다. 죄 가운데 허덕이는 우리를 향해 먼저 손 내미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이야기 요소, 어떤 자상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자녀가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 아버지는 먼저 찾아가서 자녀 손을 붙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것이 바로 일방적이면서 전적인 헌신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이와 같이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때 먼저 찾아와 주신 사랑입니다. 삼. 믿음으로 받는 구원의 선물. 은혜에 의한 구원. 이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사랑 위에 마련된 구원은 인간의 공로나 자격으로 얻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그 은혜를 붙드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 선물처럼 주어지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을 때. 이어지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은 지식이나 단순한 감정 동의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신앙 고백과 전인격적인 믿음, 그리고 우리의 결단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맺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이야기 요소. 누군가가 값비싼 선물을 내 앞에 내밀어도 내가 받겠다고 결심해 실제로 열어보기 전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이라는 선물도 우리가 믿음의 손으로 열어봐야 비로소 생명이 됩니다. 사. 영생의 약속과 소망. 사망에서 생명으로. 다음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죄 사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라는 놀라운 선물이 약속되죠. 이는 단지 죽은 뒤 천국에 간다는 개념을 넘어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삶으로 확장됩니다. 눈물을 닦아주실 그날. 이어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영생은 단순히 시간만 끝없이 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망과 고통이 사라지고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상태를 뜻합니다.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이 영광을 온전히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 요소. 깜깜한 동굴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에게 한 줄기 빛은 생존의 희망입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도 이와 같습니다. 지금은 고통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빛을 바라볼 수 있기에 우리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 우리를 향한 복음의 초대. 무거운 짐을 맡길 곳. 다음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복음은 과거의 죄 문제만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오늘의 짐과 내일의 걱정까지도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예수님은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시며 영혼의 안식을 선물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 마지막으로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살펴봅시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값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하나님은 조건부 초대가 아니라 무조건적 초대를 하십니다. 누구든지 어떤 상태에서든지 값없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손을 내미시는 거죠. 이야기 요소. 길을 가는 나그네가 무거운 배낭을 메고 힘겹게 걷고 있었습니다. 어떤 인자가 나타나 내가 대신 들어줄 테니 이쪽 쉼터로 함께 가자고 초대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초대입니다. 죄와 근심에 짐을 지고 있는 우리에게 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육. 결론. 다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결국 모든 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귀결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출발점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구원의 열쇠가 되며 그 끝에는 영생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들을 묵상하시면서 청중 혹은 스스로에게 다음을 꼭 기억하도록 해보세요. 첫째, 하나님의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둘째, 구원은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 선물입니다. 셋째, 영생은 고통이 없는 완전한 회복이며 이미 이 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넷째, 복음의 초대는 아무 조건 없이 모든 이에게 열려 있습니다. 이 모든 여정 끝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선언을 깊이 새기고 그 사랑에 응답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소망과 은혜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샬롬.